자, 안녕하십니까. 어, 가천대 논술연구소 어, 대표 강사 최영이고요. 자, 이번 시간에는 어, 가천대 논술의 모든 것이라는 저희가 만든 소책자를 잠시 소개를 해드리고 요 내용들을 어, 보여드리려고 하고요. 그리고 소책자 내용은 어, 저희 더클래식 학원을 찾는 학생들에게 다 그냥 무료로 다 나눠, 나눠주니까 어, 내용들을 보시면 되는데, 자, 가천대 논술은 이것으로 끝난다는 내용에 대해서 쭉 저희가 보여드릴 것입니다. 내용을 쭉 보시고요. 어, 이거죠. 이게 가이드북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가이드북. 이게 입시에 대한 내용, 기출문제에 대한 분석, 학습에 대한 방향, 이런 것들을 다 적었으니까 한번 후 훑어보시면 많은 도움을 받을 것입니다. 자, 일단 한번 간단한 그 목차를 보시게 되면은, 일단 이게 수록된 데이터는 뭐냐면은, 저랑 저는 이천이십일 년, 일 년 학년도, 이천이십이 학년도, 자, 요거는 이제 적성고사, 적성고사 마지막 해고요. 요거는 약술형고사 첫 해잖아요. 그쵸? 근데 적성고사 대체 시험이라고 제가 적었어요. 음. 적성고사 강제로 폐지가 되면서 만들어진 시험이고, 여기는 적성고사의 명백을 그대로 유지합니다. 그래서 공부 방향과 공부 방법이 다르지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 두 데이터를 바탕으로 백팔십사 명의 합격자들의 어, 내용들을 저희가 쭉 보면서 사삼오 이비에스 학습법이라는 것을 수록했고요. 이 방법대로만 공부하시면은 합격을 한다라고 제가 감히 말씀을 드립니다. 자, 가천대 논술연구소 약술형 논술고사가 뭔지를 쭉 설명을 했어요. 첫 번째는. 그래서 쭉 이 내용이 나와 있고요. 보집인원, 내신 반영에 대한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출제 경향에 대한 부분들을 설명을 했고요. 출제 <clears throat> 범위에 대한 부분, 약술형 논술고사가 어떤지. 그리고 학교별로 가천대학교, 고대세종 캠퍼스, 수원대학교, 산업기술대학 쭉 해가지고 학교별로 모집 요강에 대한 내용들을 적었습니다. 이것도 여러분 받아가시면 좋겠죠. 그래서 총정리했고, 이 내용만 잘 파악하고 있으면은 공부하는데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합격한 친구들의 어떤 그런 그 내용들을 쭉 보시면서 어떻게 하면 도움받을 수 있는지를 보시면 되고요. 마지막에 이제 학습법에 대한 내용들을 적었습니다. 자, 일 부 약술형 논술. 이거를 말씀드리기 전에 제가 간단하게 제 인사말을 적었어요. 좀 이렇게 낯이 부끄럽지만 제가 이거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요 내용들을 어, 말씀을 드려야지만 제가 어떤 그런 그 이 내용들을 만들 때 어떤 확신을 가지고 나름대로 데이터를 바탕으로 요 프로그램을, 그러니까 가천대 논술 대비 프로그램을 진행한다는 부분들을 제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내용들을 적었거든요. 자, 봅시다.
자, 백팔십사 명의 데이터를 조사했더니, 자, 준비 기간이 삼 점 오 개월이었어요. 음, 그러니까 많은 학원들이 뭐 사, 오 등급 학생들은 한 일 년 정도 준비를 해야 충분하다 말씀하는데, 어, 그건 말도 안 되는 얘기고요. 합격자들이 이렇게 <laughs> 대부분이 여름방학 때 또는 심지어는 구월달 원서 쓰고 공부하는 친구들도 많습니다. 근데 그 친구들이 확실한 건 이비에스 국어는 거의 삼 회독을 했고요. 수학 같은 경우는 거의 오 회독을 했다라는 게 여러분 특징이었어요. 그리고 내신 평점은 사 점 삼칠. 자, 내신 평점이 높지가 않았습니다. 음. 아, 우리가 삼, 사, 오 등급이 많이 쓴다고 알고 있는데 실질적으로 저희가 조사를 해보면 사 등급, 오 등급이 제일 많습니다. 그리고 오 등급이 상당히 많아요. 그 오 등급 학생들이 많이 붙어요. 어. 자, 제 얘기를 잠깐 할게요. 대입 적성고사를 전문적으로 가르친 지 오 년, 약술형 논술고사에 올인한 지 이 년이 되었습니다. 뭐 십 년 차 되신 분도 계세요, 저희 학원에. 어, 가천대 논술연구소라는 이 그 저희가 그 브랜드 안에 선생님들이 여러 분 계시는데, 그 중에 이제 뭐 국어 선생님은 한 네 분 계시고요. 뭐 수학생은 한 세 분 계시는데, 이렇게 십 년 차 이상 되시는 분들이 있다. 그래서 입시를 경험하면서 참 많은 그 경험을 했죠. 한 칠 년 동안. 저 같은 경우는 그 삼, 사, 오 등급 학생들이 인서울을 위해 참 기댈 곳이 없다라는 것을 여러분 다 아시지 않습니까? 없는데 수능 쉽지 않아. 수능 재수생 일 등급, 이 등급 포진하고 있어. 어? 강남 팔 학군 애들, 어? 외고 가고 애들 파, 그냥 앞에 그냥 포진하고 있어요. 쉽지 않아요. 여러분 문과는 이 등급, 이과는 삼 등급 안에 들어야지 결국 이제 인서울 턱걸이. 그쵸? 그렇게 되고 이제 문과 삼 등급, 한 삼 등급 쪽 중, 중후반 돼야지 이제 그, 이게 되는데, 인수도권이 되는데, 이게 가천대에서 만든 대입 적성고사, 요 필두로 한 수많은 대학들이 만든 이 약술 논술고사가 이런 희망을 주는 겁니다. 어, 인서울에 대한 희망을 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내용들을 살펴보다 보니까 이런 전형이 다 있나 싶습니다. 음. 정말 많은 사람들한테 희망을 주는 그런 시험이죠. 자, 그리고 또한 방향과 목표가 명확하고, 자, 말했지만 이렇게 특히 사, 오, 사, 오, 육 등급 학생들에게 그런 인서울, 인수도권에 대한 어떤 방향과 목표를 주고요. 교재 또한 이비에스가 이렇게 만들어진 시험이 어디 있습니까? 대한, 대한민국 입시시험에. 이렇게 해서 대입 전형이 만들어진 시험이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중위권 수험생들에게는 인서울로 도약할 수 있는 방향성, 대입 역전의 기회, 그 다음에 수능 특강, 수능 완성이라는 연계 교재를 주고 여기서만 출제한다는 확실한 팩트, 출제 교재의 명확화.
자, 가천대를 필두로 한 약술 논술고사는 대입 적성고사와 연장선이고 방향과 목표가 분명한 시험이다. 그래서 준비가 쉽고 마음가짐만 바로 하고 합격한 선배들의 발자취를 따라한다면은 합격하기 어렵지 않은 시험이다. 쭉 결과에 대한 내용을 적었고요. 제가 여기서 참 답답한 게 이겁니다. 우리가 합격자가 많다. 그리고 딱 맞는 교재를 출판했다. 그리고 이제 문제를 보시게 되면은 제가 문제를 많이 많이 보잖아요. 문제를 보게 되면은 딱 맞는다고 쳐요. 가장 문제는 뭐냐? 이비에스의 전 지문이 돼야 되고 수학도 전 문제가 공부가 돼야지만 되어지는 시험이에요. 응? 거기서 일부만 뭐 해가지고 이백 제, 뭐 백오십 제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어떻게 이거 가지고 합격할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수많은 광고들. 자, 저 또한 뭐 어차피 광고를 할 수밖에 없죠. 저 또한 합격 후기를 낼 수밖에 없지만 이게, 이게 이 얘기를 듣고 있는 당신, 학생하고는 무관한 이야기란 말이에요. 응? 무관하다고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 학원에 간다고 합격하는 게 아니고 그 교재를 봤다고 합격하는 게 아니고, 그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 여기서 핵심은 모든 방법 이런 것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비에스 국어는 세 번, 수학은 다섯 번 이상을 해내야 합격에 도달할 수 있는 그런 시험이라는 겁니다. 그거를 못 해내면은 이런 내용들은 아무 의미 없다라는 겁니다. 자, 핵심은 이거. 이거 누가 절대 해줄 수 없어. 그렇잖아요. 학원이 어떻게 해줍니까? 학원은 수업하는 곳입니다. 교재는 여러분들이 보지 않으면 되, 되어지지 않아요. 자, 학생이 받으셔야 됩니다. 모의고사 풀면 몇 번 풀면 나아지겠지. 자, 모의고사 우리가 어떤 학원에 가가지고 이렇게 모의고사 풀어보는 어떤 그런 그, 그 수강권을 끊어요. 그리고 특강 들으면 뭐 여름방학 특강, 수석 특강 이런 거 어쩔 수 없이 뭐, 뭐 진행되어진 프로그램인데 거기 잠깐 듣는다고 여러분들이 합격하고는 전혀 관계가 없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전혀 관계가 없다는 겁니다. 이거를 저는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오직 합격에 해당되는 유일한 길은 이거밖에 없습니다. 이거밖에 없어요. 이걸 여러분들이 해내셔야 되고요. 그래서 저는 이 내용, 이 팩트를 전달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섰고요. 이 내용들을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삼십 대 일의 경쟁률을 보고도 압도당할 이유가 전혀 없다. 자, 그 말씀은 제가 이제 많은 그 적성고사 학원, 그 다음에 중위권 수험생들 대상으로 한 어떤 그런 수업을 오랫동안 해왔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깨달은, 아니 깨달은 게 아니죠. 그러면서 본 내용이 있어요. 자, 학원에서 수업하면서 숙제 검사를 합니다. 당연히 해야 되겠죠. 근데 애들이 많아. 그래서 그냥 훑어보는 거야. 그런데 책 한 자도 펴지 않은 학생들이 무려 칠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한 반에 삼십 명이면요, 스무 명 이상이 책 한 자를 보잖아요. 이게 여러분들 소위 말하는 중위권 수험생들이 적성고사나 약술논술고사를 통해서 역전의 발판으로 삼으려는 학생들이 하는 짓거리들이에요. 책 한 자도 펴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스스로 이비에스를 공부한다? 쉽지 않지 않습니까? 그 말도 안 되는 얘기죠. 그런 학생들이 붙는 시험이에요. 내가 봤을 때는요, 그런 애들이 한 학원에 등장하면은 오 퍼센트 십 퍼센트도 안 돼요. 그 나머지는 그냥 앉아있는 거야. 어? 왜? 그냥 거기에 동참하고 있다. 합격생이 가득한 학원에 같이 앉아있다. 라는 것으로 위안을 삼으려고 그러는데요. 그거는 얼마나 바보짓이고 얼마나 시간 낭비, 돈 낭비입니까? 하지 마세요. 하지 마십시오. 그래서 내가 말씀드리지만은 여러분들이 경쟁하는 사람은 이비에스 국어를 세 번 이상, 수학을 다섯 번 이상 공부한 학생들과 경쟁하는데 그 학생들은 아무리 봐도 이십, 삼 대 일밖에 되지 않습니다. 삼십 대 일이라는 것은 절대 여러분들 허수라는 거예요. 볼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이 애들과 경쟁하는 거야. 나머지 여러분, 여기 해당되는 학생들은 당장 집어치세요. 어? 여기 이 학생들은 이 그냥 요 여기 경쟁률 여기에 어? 그냥 허수로 넣어주는 경쟁률밖에 되지 않지 않습니까? 시작조차 하지 마. 자신 없으면 하지, 시작조차 하지 마세요. 돈도 안 돼. 어? 시간 낭비란 말이야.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 지금 현재 이 내용을 듣고 이 준비를 하고자 하는 학생들은 반드시 기억하십시오. 남은 기간, 이 영상을 보는 사람이, 학생이 남은 기간이 사 개월일지, 남은 기간이 이 개월일지, 남은 기간이 일 개월일지 알 수는 없으나 그 학생은 반드시 이거를 해내야 됩니다. 이비에스 국어 삼 회독, 수학 오 회독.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가 그 이 디테일한 분석 자료를 바탕으로, 자, 사실 뭐 여러분 뭐 보시면 알겠지만 저희가 만든 교재는 정말 한 문제 한 문제 뜯어가지고 다 분석했습니다. 예, 다 뜯어가지고 분석을 했고요. 아마 없습니다. 예, 저희밖에 없, 자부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학습법을 개발했고 교재를 출판했고 일 대일 밀착학습 튜터링을 저희가 운영을 하고 있다는 게 저희 인재학원의 그 자랑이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최영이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뭐 제가 수학 선생님이 된 계기에 대한 부분들을 쭉 적었어요. 뭐 문과생이었는데 제 스스로 수학이 너무 재밌어가지고 제가 이제 이과로 넘어와서 한양대학교를 합격하고 그때 공부한 방법론대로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다. 그때 이제 선생님 잘 만나가지고 수학 가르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직접 만든 짤강, 여기 뭐 저기 콴다에서, 콴다 앱에서 서비스를 하고 있고요. 수학 실력을 위해서 팁이 이렇게 있고 쭉 나오는데 뭐 이렇게 개념 노트를 직접 만들어봐라. 문제 노트를 만들어 보세요. 뻔한 얘기들입니다. 뭐 수학 공부 이렇게 해야 된다는 뭐 얘기를 적었고, 그리고 가천 입시를 지도하게 된 배경은 이제 제가 이렇게 쭉 적었어요. 이 학원에서 제가 입시를 관심을 갖게 되고, 뭐 미진 학원에서 사 년 제가 근무를 했고, 어, 지금은 이제 그만뒀고요. 그 다음에 이제 티씨씨 학원에서 잠깐 근무를 했고요. 그래서 팀장을 맡았고, 지금 더클래식에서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 자, 그래서 가장 마음에 맞는 현재 더클래식 원장님하고 같이 이렇게 힘을 합쳐가지고 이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가천대 얼마나 매력적인 취지를 가지고 대입 적성고사를 기획 운영하는지를 알게 되었고, 그 다음에 대입 적성고사가 폐지가 되면서 약술형 논술고사에서 그 취지를 그대로 재현하고 있음을 보게 되었습니다. 자, 이게 핵심입니다. 사, 오, 육 등급 학생들이 현실적으로 인서울은 도저히 불가능한데 일정 기간 삼, 사 개월 정도요. 집중해서 정해진 교재, 이비에스 수능, 특강 수능 완성만 제대로 공부하면, 즉 사 배독, 오 회독 하면 인서울 또는 그에 준하는 대학, 현재 여덟 개 대학이에요. 합격할 수 있다라는, 진학할 수 있다라는 역전의 기회를 제공하는 것이, 이것이 여러분 약술형 논술고사의 가장 주요한 본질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많은 학생들을 제가 합격하는 걸 보면서 어, 보람을 느끼고 있으면서 제가 이제 가천대 논술연구소를 성립해가지고 쭉 진행하고 있다는 내용들을 쭉 적었고요. 그 데이터 아까 설명했죠. 삼 점 오 개월, 이 점 육칠에 사 점 팔팔, 사 점 삼칠 쭉 해가지고 내용들을 적었습니다. 자, 이런 말들은 다, 어, 수학으로 상당한데 일 년 내내 무한 반복해야 된다는 이런 말들은 다 허상이다. 자, 난이도 하위 적성고사 문제를 풀어보면서 다 문제가 쉽다. 아, 여러분, 수학 문제 어렵습니다. 실제 수학 문제를 풀고 온 학생들이 동일하게 얘기합니다. 어, 진짜 어려웠다. 수학 문제 어려웠다. 어, 쉽지 않아요, 여러분. 그런 문제 풀어서 절대 안 됩니다. 합격할 수 없어요. 수특 수완에 나와 있는 여러분 레벨 이 이상의 문항들을 술술 풀 수 있어야 됩니다. 레벨 이 이상, 수능으로 말하면 사 점짜리 문항을 술술 풀 수 있어야지만 합격이 가능한 시험이에요. 됐죠? 그래서 요거 쭉 제가 항상 얘기하고 하죠. 가천대 논술 문제는 문제풀이 자체에서 큰 스킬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이 문제들은 말 그대로 지문에 답이 있고 지문에 있는 그대로 옮겨 쓰지 않으면 오히려 감점된다. 따라서 지문의 내용을 정확하게 이해하는 것이 핵심이다.
물론 문제를 풀면서 지문 이해를 높일 수 있지만, 자, 문제를 풀면서도 공부가 되지만 시간이 오래 걸리고 매우 비효율적이야. 왜냐하면 그 문제를 풀려고 돌아가는 지문도 한정돼 있잖아요. 전체를 다 알아야지만 가천대 문제는 술술 풀려요. 전체에 대한 핵심 개념의 용어가 파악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정리하면 어, 자, 지문의 내용을 이해하고 흐름을 파악하는 것이 본질인 시험에 시간을 낭비하며 문제를 풀어볼 이유가 없다. 순서는 상세 구조들을 먼저 만들고 두 번째 해당되는 핵심 개념 및 용어, 이것이 가천대 출제 원칙이니까 거기에 맞는 공부만 하시면 된다는 겁니다. 됐죠? 요게 이제 그 얘기예요. 수학도 마찬가지야. 수학도 좀 이따가 제가 그 가천대 기출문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요. 가천대 기출문제는 어, 풀이 단계별로 점수를 매겨놨어요. 근데 풀이가 두 가지야. 뭐가 있냐면은요. 어, 출제, 여기 보면 이제 그, 뭐라고 적었냐면은, 어, 단계별식과 그에 대한 답. 자, 요게 지금 현재 이게 평가 기준인데요. 무슨 얘기냐면은, 채점 기준이 있고, 그 다음에 해당되는 주요 해설이 있어요. 해설을 보고 채점하는 것이 아니고, 채점 기준에 나와 있는 식이 있냐, 답이 있냐만 보고 채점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풀이에 포커스를 두지 않고 채점에 맞는 스텝에 대한 내용들이 있느냐 없느냐를 보기 때문에 이것도 여러분들이 기술 방식에 대한 내용들을 가지고 있는 그런 어떤 훈련은 의미가 없다는 겁니다. 어, 그 문제를 풀 수 있으면은 점수는 받게 되어 있어요. 자, 나중에 한번 제가 수학 얘기할 때 자세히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기술 방식에 대해서 강조하는 방식은 모두, 모두 출제 의도와 출제 방식과 거리가 멀다라는 것을 제가 감히 말씀을 드리고요. 식과 숫자가 변형된 문항들을 여러 번 풀기만 하면 저절로 준비가 된다는 부분을 제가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면서 저희 가천대 논술연구소는 총 네 번 정도의 반복되는 문제를 저희가 만들었고요. 그래서 토탈 여러분들이 삼천오백 문항 정도를 풀 수 있다는 것을 <clears throat> 얘기합니다. 자, 기본기. 자, 기본기 얘기하면 이것도 기본으로 돌아가기 위해서 여러분 뭐 여름방학 특강을 통해서 수원 수투의 기본기를 공부한다. 자, 그것도 참 어불성설이에요. 왜냐하면 문제가 정해져 있잖아요. 그렇죠? 유형이 정해져 있잖아요. 그럼 그 유형에 맞는 문제를 그걸 통해서 그냥 기본기를 기르시면 돼요. 그 문제를 통해서 기본기를 쌓아가면 되는 거지, 기본기를 쌓고 공부하는 방식은 시간도 오래 걸릴 뿐더러 효율적이지 않다라는 부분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국어에 대한 기본기는 사실 거론조차 할 필요가 없다.
교재에 있는 지문에 대한 내용과 문제풀이도 충분히 준비가 되고요. 조금 부족한 부분이 어휘인데 어휘 대부분만 내용만 파악하면 기본기는 끝나는 것 아닙니까? 국어 기본기 전혀 필요 없고요. 수학이 조금 기본기가 들어간다고 하더라도 여러분 사, 오 등급 학생들이면 이비에스 수능 특강 수능 완성에 대한 기본 이해는 됩니다. 됩니다. 그렇죠? 깊이 있는 이해가 안 되기 때문에 깊이 있는 이해가 되기 위해서는 여러 번 이 문제를 풀어봄으로써 숙지하면 되는 겁니다. 그 부분은 제가 다시 한번 나중에 말씀드릴게요. 자, 그러면 이제 어떤 방식과 똑같냐면은 이건 내신 공부랑 똑같아요. 내신 공부랑 똑같아요. 전교권 학생들은 수능과 상관없이, 자, 제가 수많은 그 지방에 있는 학생들, 그러니까 그 서울에 있는 강남 팔학군 고학생들 말고 다른 외, 외곽에 있는 학생들의 내신이 뭐 전교권인데도 불구하고, 예, <laughs> 모의고사가 삼 등급이 안 나온 애들이 수두룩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친구들이 공부하는 방식은 뭐냐면은 결국은 이거예요. 다섯 번 이상 반복합니다. 자, 전교 일 등, 이 등은 어차피 정해진 시험에서, 내신 시험에서 다섯 번 이상 반복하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이해되시죠? 요것만이 합격의 지름길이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리를 하면은 기본기를 다지기 위해 올해 이비에스랑 전혀 관계없는 교재와 커리큘럼으로 공부하는 것은 정말 쓸데없는 짓이다. 시간 낭비다. 차라리 그 시간에 이비에스 국어 지문과 수학 문제를 더 많이 풀어라. 더 많이 봐라. 라는 것이 저의 주장입니다. 준비 기간. 자, 교재가 정해진 시험인데 여러분 내신 준비, 내신 준비 얼마나 합니까? 내신 준비 얼마나 합니까? 음. 많아봤자 삼 주밖에 안 되잖아요. 그쵸? 이거는 마찬가지로 내신 준비랑 똑같아요. 일 학기 때 모평 점수가 안 나와. 점수가, 아, 유월 모평 보니까 점수가 안 나와. 나는 정시로 힘들겠구나. 내신도 사 등급, 오 등급 학종 교과 전형으로 인서울 안 돼. 그 친구들을 위해 만든 시험이에요. 그래서 이때 기말고사 끝나고 나서부터 여름방학 때 준비를 시작하는 게 대부분입니다. 이해되시죠? 왜냐하면 교재가 정해진 시험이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이게. 됐죠? 그래서 저희 가천대 논술연구소는 가천대 논술고사 전형의 취지와 방향에 맞게 이를 준비한 학생들에게 최소한의 시간과 비용을 들여 합격 가능성에 가장 근접한 방법론을 알려주고 그 방법을 같이 하는 동반자로 자리매김해서 만들었고요. 일단 일 부는 이렇게 마치고요. 이 부 진행할 때는 요 내용들을 어 제가 아주 간단한 영상을 찍었기 때문에, 찍었기 때문에 아주 심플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일 부 마칠게요.